신병 혹은 조상 한을 구별해서 도움을 주신 사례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네, 비슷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예.
네. 얼마 안 된 얘기고 바로 저번 달 얘기인데요.
예.
실제적으로 좀 안타까운 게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안타까운 게 어, 우리나라에 무당이 너무 많죠.
예.
어, 그래서 사실은 저도 그러니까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들 신병이든 빙의든 그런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예.
굉장히 많으신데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거의 진짜 신병이 아니고 그냥 자기 삶이 힘들거나 아니면 운이 좀 힘들었었는데 그걸 그렇게 몰아가는 경우, 그 해에 운기가 나빠서 아팠는데 그걸 몰아가는 경우 굉장히 많고, 그래서 잘못 오인을 해서 신의 제작기를 가서 음, 잘못되고 또 없고 방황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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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 케이스도 어, 이제 여기는 상담을 그 여자분 엄마가 오셨어요.
예.
아가씨인데 아가씨가 나이도 뭐 이십 대 중반 정도밖에 아직 안 된 나이고 이렇게 하니까는 어머니가 와서 상담을 하시는 경우인데, 제가 이렇게 그, 그분, 그 딸내미 기운을 보니까 일단 겉으로 보면은 신의 기운 같았어요.
예. 예.
증상이. 우리 딸내미가 한 일, 이 년 전부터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을 했고, 작년 수전에서는 잠도 못 자고 매일 술을 먹죠. 이러니까 그렇대. 그리고 이상한 소리도 할 것이고, 어, 밤에도 막 일어나는 증상도 생기실 거고, 그리고 왜 작년에 죽는다는 소리가 나와, 자해하고 이러죠. 이러니까는 대부분 그런 증상을 많이 일으킵니다.
예.
여러 가지 귀신 잡기가 들었을 때.
예.
그래서 어디 가서 물어봤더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신기가 와서 그렇다, 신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신의 길을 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궁금하고, 그래서 자기 딸내미는 이제 고집이 있는 거예요.
예.
고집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런 말을 듣지 않고 자기가 정신과 쪽으로 일단 이런 경우 이제 병원에 가면은 결과적으로 예를 들어 공황장애 아니면은 뭐 그죠 우울증, 조현증 이런 식으로 판명이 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병인지 자기가 알아보기 위해서 병원을 전전긍긍하고 있고, 현재는 또 저기 서울에 유명하다는 그런 정신과 쪽에 스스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라도 뭐 가 있는 상태고, 뭐 또 입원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물어보고 있어요. 엄마가 거의 엄마가 초죽음이에요. 이 정도 되니까는 내가 그래서 우리 딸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엄마가 지금 죽을 판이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천천히, 그러니까 말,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본인이 몸을 못 가눠요. 본인이 몸을 못 가고 너무 많이 고민을 하셔서 막 토하고 막 울고 진이 다 빠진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정확한 거는, 정확한 거는 이제 구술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구술을 해봐야지 알 것 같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신의 증상이 아닌 것 같아.
신의 증상이 아니고 조상, 조상 영가의 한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말씀드리고 이제 영가를 잡아내기 시작을 하는데 보니까 이 엄마하고 얘, 이제 엄마, 이 엄마가 얘하고 얘, 이 오빠하고 중간 사이에 지운 애기, 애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이런 영가가 들어가시네.
예.
그러니까 그 영가 있다. 영가 있다 하고 그 다음에 이 아, 자기 아버지, 아버지 형제 중에 일찍이 청춘에 가신 분 있죠? 그래, 있다. 이러고 엄마 형제 간에도 이런 분이 가신 분이 계시네. 이렇게 영가를 다 잡아내는 겁니다. 제가 영가를 탁탁탁 치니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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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결국은 굿을 통해서 그 영가들이 자기들을 회원전도를 해달라고 찾아들은 거예요.
예.
애가 물론 그런 기질도 있고 그런 신가물, 영의 기가 영적인 맑은 사람이고 그런 기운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사람한테로 더 표식을 주게 되지. 그래야 어디가 이상하고 아파야 점집에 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굿을 해보니까 신의 증상이 아니었고 신의 증상이 아니고 조상의 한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게 신병보다는 조상의 한, 천도, 원풀이가 훨씬 많고 우리나라는 우리, 우리 사주라는 게 결과적으로 우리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오 대 삼 대 이 대 일 대를 걸쳐서 우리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병, 현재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 우리가 앓고 있는 병, 그 다음에 내 자식이 잘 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조상궁의 비밀이 많이 있으세요.
예.
그래서 이 여자분도 조상궁에서 풀리지 못한 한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고 본인이 그런 약간 체질이 있다 보니까 그 기운을 많이 타게 되신 거고 운이 안 좋을 때 차고 들어와서 병으로 다 오게 된 거죠. 그래서 굿을 했습니다. 굿을 하고 열흘쯤 지났을 거예요. 제가 한 그 삼 일 전부터 괜찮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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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해야지 전화해야지 너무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전화를 딱 못하고 있는데 장문의 문자가 쫙 들어옵니다. 보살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 지금 퇴원해서 정상적으로 직장에 복귀해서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예.
이대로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보살님 덕분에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뿌듯하고 제가 그래서 계속 제가 기도드려 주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계시라고 이렇게 문자를 드렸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정말 그렇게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예.
신병인지 조상의 한인지 영가의 한인지 그런 거를 구분을 잘 지어서 이렇게 굿을 해주시면은 신의 길도 안 가고 조상의 탈도 안 잡고 몸도 낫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예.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상황에 내가 처해 계신다면은 잘 알아보시고 잘 해서 좋아질 수도 있다는 그런 게 있으니까는 너무 이렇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즐겁게 살려는 게 삶이니까 심도 있게 이제 상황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